특별하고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 일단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을 별로 만날 수 있는 기회들도 없고 이렇게 사람들을 만날 일들이 정말 점점점 줄어드는데 이런 거를 통해서 좀 더 사람들하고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었던 것 같아요.
너무 재밌었어요. 내 손으로 만드는 기쁨? 그리고 평소에 조금 어색했던 주위 친구들, 친구를 하고 싶은데 어색했던 관계, 그런 분들이랑 만나서 얘기도 하고 작품도 같이 만들고 하니까 친분도 쌓이고 재밌었어요.
처음에는 솔직히 무엇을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몰라서 많이 떨리고 긴장도 하고 어떤 것부터 시작을 할지 몰랐는데 이제 선생님도 많이 알려주시고 이제 단계 단계별로 하면서 마치 제가 이 문화의 집의 직원인 듯한 <laughs> 그런 느낌의 자부심도 생기고요. 그래서 이제 또 몰랐던 분들을 주변 분들을 많이 알게 돼서 너무 그게 제일 사람을 많이 얻은 게 제일 큰 행운인 것 같습니다.
이번에 하기로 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못했던 그 앙금꽃, 그거 꼭 해보고 싶고요. 그리고 라탄도 조금 더 큰 작품을 한 번 더 만들어 보고 싶더라고요. <laughs>
춤? <laughs> 댄스? 왜냐면 저희 같은 경우는 많이 움직이지를 않기 때문에 댄스에 대해서 많이 부담도 느끼거든요. 댄스도 한번 도전 한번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인후문화의 집이 좀 더 열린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아무래도 여기가 있는 데라고만 생각하고 왔던 사람들만 오는 경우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많은 사람들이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곳이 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없어요. 지금 너무 잘해주셔서 다른 지역 문화센터에 비해서 너무 강좌도 좋고 또 이렇게 막 활동도 너무 잘해주셔가지고요. 뭐 여기 활동하시는 분들도 너무 다들 좋은 분들이고 그래서 그냥 지금처럼 해주시면 더 바랄 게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2020 생활문화센터 운영활성화 프로그램 지원사업 인후문화의 집 생활문화센터 한아름입니다. 너무 잘해주셨어요. 저희 온라인, 오프라인 전시회 같은 경우에는 대면과 비대면의 형태로 진행됩니다. 어떤 프로그램들을 했었는지 혹은 어떤 프로그램에 참여하셨는지를 직접 눈으로도 보는 기회와 그리고 온라인에서 유튜브를 통해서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온라인, 오프라인 전시회는 유튜브 그리고 생활문화센터에서 직접 확인하실 수 있고 약 한 달 동안 진행됩니다. 이렇게 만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공간이나 시간에 제약을 받지 않고 참여하는 것에 더 의의를 두기로 했습니다. 올해는 좀 특별한 상황이니까요. 그동안 참여해주신 분들의 그 노고에 감사드리며 그럼 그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